안녕하세요, 주빡입니다. 최근에 움직임이 좋았던 이제 에코프로머티예요. 초록색 동그라미서부터 장기 14만 4천원까지 대응을 도와드렸고요. 일단 여기 전고점을 딱 때려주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못한 상황에서 조정을 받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에코프로머티 영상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그 이외의 종목들 추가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에 대해서 주가 전망 알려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는 여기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전고점을 딱 때려주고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그림이 어떤 그림과 비슷하냐면 테슬라예요. 테슬라가 여기 이때 움직임을 보여줬죠. 8월 5일입니다. 8월 5일부터 이런 큰 변동성 없이 이렇게 지속 우상향을 해줬죠. 지속 우상향을 해준 이후에 여기 전고점 동일하게 전고점을 딱 때려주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모습이 흡사하게 지금 에코프로머티도 이런 식으로 이때 움직임이 8월 5일이에요. 8월 5일부터 동일하게 테슬라와 동일하게 이런 상승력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 그런데 부딪혔던 이 전고점, 지금 테슬라와 비교를 해보더라도 여기 전고점에서 일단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테슬라의 이제 움직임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자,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테슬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이제 에코프로 관련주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가 어떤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테슬라가 이제 로보택시 관련해서 10월 10날 발표를 앞두고 있죠. 그런데 하필 10월 9일 우리는 휴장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내일 10월 8일날 이 기대감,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까요? 10월 10날은 이제 미국에서 이제 발표가 있는 날이고, 10월 8일은 마지막 우리 국내 10월 9일 휴장을 앞둔 마지막 날이에요. 그러면 10월 10날 저 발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10월 8일 날 정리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여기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전고점을 때려주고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2만 4천원 의미 있다라고 생각했던 12만 4천원을 지지받고 종가를 형성하는지, 또는 이탈을 하고 난 이후에 10월 10날 다시 반등이 나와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 갑작스러운 요런 개파락이라든지 요런 안 좋은 그림이 만들어지면 이게 대응하기가 참 까다로워요. 그러면 미리 그냥 여기서 그냥 팔걸, 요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곧 후회죠. 후회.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밑에서부터 이게 급상승이라고 할까요? 급상승은 아니지만 우상향을 해서 어쨌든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 건 사실이에요. 대략 80에서 85%가량의 수익률이 발생을 한 거니까, 그쵸? 여기서부터 엄청난 상승이 만들어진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게 됐는데 이제 전고점을 딱 부딪혔는데 여기서 일단은 매도를 안 했잖아요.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셨지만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을 일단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매도를 못 하신 분들에게 제가 금요일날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여기는 5일선을 일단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 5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 한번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5일선을 기준으로 잘 봐라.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은 상태에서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기회가 올 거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기준 어떤가요? 5일선 일단 종가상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한 상황에서 종가를 마감을 했고, 그러면 다음 기준 라인은 5일선 밑은 11선이죠. 11선. 그리고 11선과 맞닿는 내일 만들어질 12만 4천원 부근, 여기가 이탈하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금요일에도 동일하게 설명을 드렸고, 여기가 의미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혹여라도 여기서 매도를 못하신 분들은 12만 4천원 요 부근에서 체크해 주시고 수익 갉아먹지 않도록 대응 필히 해 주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5일선이 이탈함과 동시에 뭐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언저리 13만 8천원, 13만 8천원 언저리까지 올라와 줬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그냥 매도하고 손 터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요. 그쵸?
그런데 아직까지도 매도 못하시고 밑에서 이런 충분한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여기서 잡으신 분들이야 충분한 수익이지만 이 중간에 이렇게 지지받았을 때 매수하셨던 분들, 그리고 지지받았을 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그렇다 할 여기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보다는 수익률이 저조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런 분들은 좀 또 만족 못하시고 이렇게 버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버티셨을 때 이렇게 큰 하락이 다시 한번 찾아오게 되면 여기에서 내려올 수 있는 손실률은 다시 한번 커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략 80% 이상의 마이너스를 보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부분들을 걱정을 좀 덜 스트레스 받고 주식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12만 4천원이 이탈하면 그냥 매도를 하세요. 일단 수익은 챙겨놓고 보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예수금 확보를 해놓고 자금 확보를 해놓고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돌아설 때 요럴 때 다시 한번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굳이 여기서 손실을 갉아먹으면서까지 버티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테슬라가 이제 10월 10날 이게 재료 소멸로 어떤 그림을 만들어줄지 몰라요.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미리 여기에서는 그림이 미리 그려진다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기 때문에 물론 지지받고 더 가면은 저 역시도 보람되고 좋을 것 같아요. 밑에서부터 잡으셨던 분들에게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거는 불확실성한 문제잖아요. 그죠? 얘가 더 가야지만 더 가는 거고, 여기가 돌파돼야지만 13만 8천원, 13만 8천원이 돌파가 돼야지만 더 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처럼 찔러주고 빠졌어요. 안착하지 못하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 근데 지지받지 못하고 밑으로 깨진다? 이거 얼마나 아깝습니까? 그죠? 수익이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서 수익할 수 있는 구간 충분히 있었는데, 그런 기회가 충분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탈하면서까지 버틴다? 여기서 만들어졌던 수익을 기억을 해서 나는 더 이상 밑에서는 팔 수가 없다. 다시 올려놓지 않는 이상 나는 팔 마음이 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게 되면 너무나도 아까운 수익률을 놓치게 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12만 4천원, 그리고 이 테슬라의 발표를 앞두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도 설명을 드렸어요. 여기서 일단 89,000원, 89,000원 이탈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보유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 단기적으로 밑에서 잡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위에 박스권, 기존 박스권에서 대응을 하셨던 분들, 여기죠. 여기 액면 분할 이후에 여기서 박스권 이제 위아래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이제 움직이다가 이런 충격이 발생을 하긴 했지만 어차피 다시 요 언저리 다시 올려놓긴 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저점에 잡으셨던 분들은 일단 현재 수익권이라든지 보합 근처라고 생각이 돼요. 요런 분들이 추가적으로 대응할 라인은 89,000원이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89,000원에서 추가적으로 이탈이 없으면 97,000원을 뚫고 다시 한번 안착을 한 이후에 10만원을 두드리러 갈 수 있는 상황이 열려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추가적으로 이탈을 한다 라고 하면 당연히 81,000원 이 언저리까지는 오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에코프로는 89,000원이 지금 현재 여기서 상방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깨지지 않고 빠르게 슈팅이 나오려면 89,000원을 사수를 해야 된다. 아시겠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BM도 에코프로와 동일합니다. 여기 앞에서의 박스권 흐름, 박스권의 흐름을 현재는 여기 올려놓고, 간신히 올려놓고 지금 17만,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17만 7천원 부근에서 움직임을 좋게 보이고 있어요. 이탈 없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은 머티보다는 BM의 움직임이 좋았다. 그래서 BM과 에코프로 요 두 종목이 추가적으로 여기를 터치를 하고 주저앉을지, 이런 테슬라 동일하게 테슬라의 움직임에 따라서 에코프로도 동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아시겠죠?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에코프로 머티, 에코프로 BM 아시겠죠? 그리고 에코프로 HN.
에코프로 HN도 앞서 여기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종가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실렸던 고점, 요 고점, 요 캔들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으나 아직 이 상단을, 요 꼭지를 안착하지 못하고 주저앉은 상황이에요. 근데 5일선 계속 5일선 부분을 잘 체크해 주셔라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5일선은 이렇게 살짝 꺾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아직은 이렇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다. 에코프로머티처럼 이렇게 밑으로 눌러가는 모습은 아니고 일단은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여기서 다시 돌려서 이렇게 한번 올라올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가능성은 있는데 역시나 테슬라가 어떤 식으로의 움직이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여부는 테슬라에 달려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테슬라의 움직임을 잘 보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소통방에 제가 언급을 해 드릴 거예요. 이거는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아니다를 아시겠죠? 자, 금양은 여기 앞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계약 체결로 인해서 갭상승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고 갭상승이 이렇게 딱 나왔는데 그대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대로 밀어버리고 제가 이렇게 됐을 땐 여기 종가 체크해 주시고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는지 이런 거 잘 봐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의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이제 미확정 공시에서 이제 확정 공시를 때려버렸죠. 8천억에서 4,500억으로 거의 반토막 줄인 거예요. 예, 유증을 하려고 추진하려고 했던 요 공시가 반으로 확 줄었는데 그나마 시간의 하한가를 때리진 않고 마이너스 6% 이렇게 멈춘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여기 종가에서 종가 언저리에서 이렇게 딱 마감을 했지만 추가적으로 밀렸어요. 추가적으로 밀렸다가 이렇게 하락이 발생을 하고 오늘 장이 좋아서 일 것 같아요. 오늘 전체적인 시장이 좋았죠. 자, 그런 걸로 인해서, 그리고 또는 테슬라에 아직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슈팅 아닐까, 마지막 불꽃 슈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하지만 여기 앞서 말씀드렸던 53,000원 부근 53,150원 요 언저리에서 금양이 이렇게 딱 주차를 해놓습니다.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하지 않고 시가를 기준으로 쭉 끌어올렸어요. 오늘 10%를 끌어올렸는데 내일 요 종가 여기 의미 있게 그어둔 라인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다면 이것도 동일합니다. 테슬라의 영향, 2차전지가 일시적으로 테슬라 빨로 상승이 나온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물론 뭐 국내 주식과 국외 미장이 뭐 그렇게 반영이 될 필요가 있냐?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뭐 그래도 반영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물론 갭하락을 해서 다시 끌어올릴 수는 있으나 어쨌든 그 나스닥이라든지 테슬라 그 해당 종목 관련해서 그 섹터에 해당되는 미국에서 움직이는 그 종목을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를 할 수는 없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뭐 맞는 건 아니지만 거의 경험상 보통 그렇게 움직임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쨌든 이렇게 시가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베스트의 움직임은 53,000원 위에서 움직이는 게 베스트고, 웬만하면 요 시가 오늘 딱 의미 있게 시가를 기준으로 딱 끌어올렸던 이날의 시가를 웬만하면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보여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줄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금양은 이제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소통방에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머티 이렇게 설명을 드렸듯이 뭐 에코프로, 뭐 머티, 프로, BM, HN, 뭐 드림, 금양, 포스코홀딩스 관련 없이 그냥 저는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양도 보시게 되면 이런 거 기사들 다 올려드리고, 동일하게 여기도 금양 29일날 금양 관련해서 올려드렸고, 이렇게 뭐 에코프로머티, 그리고 이외에 뭐 온디바이스 태성, 이녹스 첨단 소재, 엔젤로보틱스 이거 섞어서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죽방이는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좀 말도 좀 서투르고 이런 뭐 방향, 뭐 방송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뭐 약간 서투른 부분도 있는데 잘 참고해 주셔가지고 뭐 영상만 봐주시면 되겠고요. 뭐 영상 잘 찍는다고 뭐 주식을 잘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다만 말이 좀 서투를 뿐이다. 그래서 죽박이가 얘기해드리는 요런 라인들만 잘 체크해 주셔도 충분하게 돈은 됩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수익만 챙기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이제 2차전지 관련해서는 전체적으로 좀 일단 단기적으로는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그 이외의 몇몇 종목들이 그렇게 움직임을 보였고 추가적으로 큰 상승을 만들어주는 종목도 있겠으나 좀 많이 속썩이는 종목도 있었다. 아시겠죠? 2차전지는 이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테슬라 관련해서 이제 10월 10날이라든지 앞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어떻게 2차전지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테슬라의 방향성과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이런 부분들 소통방이라든지 영상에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죽박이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수익 잘 챙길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상 죽박이었습니다.